최근 대학가는 높은 취업의 벽을 넘는 대신 창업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늘고 있습니다. 창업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이 더 필요합니다.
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뉴스데스크 경남 소식 전해드립니다.
요즘 대학가에서는 창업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.
각 대학들마다 창업 강좌나 동아리 활동을 지원하는가 하면 취업난을 창업으로 극복한 학생도 있는데요. 정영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직원 열다섯 명이 일하고 있는 이 회사 대표는 대학교 삼 학년생입니다. 유아용 텐트와 벨트 등 유아 제품을 개발해 판매한 지 십 개월 만에 매출 삼억 원을 기록했습니다. 기존 제품과 차별화를 전략으로 끊임없이 디자인과 기술을 개발한 결과입니다.
창업 동아리 활동부터 해서 이제 뭐 전국에 사는 그런 창업 캠프라든지 창업 경진대 이런 걸 통해서 어, 제 꿈을 한 발짝 한 발짝 실행해 나갔습니다.
대학생 창업 동아리는 최근 삼 년 새 두 배 이상 늘었고 대학생들이 직접 창업한 기업 수도 육십 퍼센트 넘게 증가했습니다. 하지만 대학생 창업 기업 한 곳당 매출이 연평균 천사백만 원에 이를 정도로 규모는 미비합니다.
일반 기업에 비해서 학생 창업 기업에게는 이런 그 프로그램들을 조금 더, 어, 더 쉽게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저희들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
더불어 대학 교과 과정을 취업 위주에서 창업을 할 수 있는 구조로 변화시켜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. 엠비씨 뉴스 정영민입니다.